2025년 9월 6일, 오늘은 불교의 3대 명절 중 하나이자 망자의 넋을 기리는 백중입니다. 수많은 불자들이 용주사를 찾은 오늘 아침부터 비가 쏟아져 내렸습니다. 억수같이 쏟아지는 빗줄기 속에서도 부처님의 가르침을 향한 불자들의 마음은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간절한 마음 하나로 이곳 용주사에 모인 사람들, 그들의 기도는 과연 어떤 모습일까요? 먼저 백중과 하안거 해제를 맞아 대웅보전에서 주지 스님의 축원 기도가 있었습니다. 백중은 한 해 농사를 시작하기 전 조상님과 먼저 세상을 떠난 이들의 극락왕생을 기원하는 날입니다. 동시에 하안거를 마치는 날이기도 하죠. 스님의 축원 속에 신도들은 간절히 두 손을 모아 망자의 넋을 위로하고 깨달음을 구했습니다. 모두의 마음이 하나로 모여 대웅보전을 가득 채웠습니다. 이어 관음전에서는 불자들을 위한 법문이 진행되었습니다. 스님께서 들려주시는 이야기에 모두가 귀 기울이며 부처님의 가르침을 마음속 깊이 새기는 시간입니다.
안녕하세요. 49일 동안 틈이 없이 기도 잘 하셨습니까? 나중에 안 간 분들이 많으면 책임지시고, 왜 그걸 물어보냐면 틈이 없이 49일 동안 마치 그 큰 강을 건너는 다리를 쌓는 거야, 내가. 근데 다리를 띄엄띄엄 쌓으면 어떻게 되나? 건널 수 있나요? 못 건너요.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 내가 정말 틈이 없는 그런 효심으로 선망 부모님들을 비롯해서 인연된 영가들을 위함이 그만큼 됐는지, 된 사람 손들어. 아무도 없잖아. 그럼 아무도 못 건너가는데 어떡하나. 응? 그 정도 자신이 있어야 됩니다.
우리가 효심이라는 게 그렇게 간단한 말이 아니겠죠. 그 지극함이 끝이 없고 틈이 없어야 돼. 그래야 건너가실 수 있답니다. 올해 잘못했으면 내년에 제대로 해요. 그럼 또 나가다 다 잊어버리고 내년에 또 안 해. 신기하죠? 뭔가 잊어버리지 않아야 되고 그런 각오가 대단해야 뭔가 세상에서도 큰 일을 하고 가셔야 되고, 오늘은 또 백중이면서 7월 100일 기도 또 회향이기도 하고 여러 가지가 겹쳐 있죠. 또 스님들은 해제 100일 동안 수행 정진하고 해제하는 날이기도 합니다. 올해는 또 윤달이 끼어서 굉장히 길었죠. 근데 오늘은 또 비가 멈췄네. 비가 왜 오죠? 아? 왜 와? 좋아요? 나빠요? 나빠요? <clears throat> 지금 가물어서 난리인데 비 온 게 나쁘다고? 어? 그러니까 어떤 세계라는 게 전부 개별적이야. 매우 개별적이어서 만족하기가 너무 힘들답니다. 이 뒤에 과일도 보이잖아요. 그럼 노란 것부터 빨간 것부터 생김새부터 다 틀려. 여러분도 똑같아. 다 생김새부터 다 틀려. 이게 어떤 문제이기도 하고 내가 어떻게 해서 뛰어난 존재로서 가능한지, 가능한 세계라는 거지. 얼마든지 무엇이든지 가능한 세계. 아이들에게는 그걸 가르쳐야 돼. 큰 것을 이룰 수 있는 그런 아이들이 되게 가르쳐야 되고, 아이들이 그렇게 자랐을 때 여기 벽에 계신 영가님들의 세계도 바뀝니다. 여러분의 미래도 바뀝니다.
우리는 뭘 바뀌려고 살아가거든요. 그냥 머물거나 낮아지려고 살지는 않아요. 끝없이 올라가려고 애를 쓰죠. 근데 그 사이에 어려움이 있고 죽음이 와도 걱정 없이 끝없이 끝없이 밀어붙여야 돼. 그래야 나의 미래가 거기 있답니다. 절대 좋은 일, 큰 일을 내 생에 어떤 목표로 삼든 멈추시면 안 돼. 부디 여러분들 미래가 다음 생이 훨씬 뛰어난 존재들로 다시 태어나시고 훌륭한 일들을 하셔서 세상의 빛이 되셔야 돼. 세상의 어두움이 되면 쓰겠습니까? 빛이 되셔야 돼. 알겠죠? 이제 나가다 잊어버려. <laughs> 나가다가 뭐라고 그랬나? 빚을 갚으라고 했나? <laughs> 절대 잊어버리지 마시고 훌륭한 존재로 살아가셔야 돼. 그 앞에 놓인 <clears throat> 부모 은중경도 가지고 계시고 또 독송을 하실 텐데 그런 뜻과 내용이 내가 부족한지 또는 내가 더 뛰어난지 보시면서 해야 돼. 그냥 읽으면 안 돼. 그 사이에 내가 있다 이 말이야. 부디 나의 효심과 나의 뜻이 은중경의 그 뜻을 능가할 수 있는 그런 훌륭한 사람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용주사는 이날 백중 회향 행사와 함께 따뜻한 자비행을 실천했습니다. 정조효노인복지관과 함께 어르신들께 전달할 온누리 꾸러미를 위한 모금 행사를 진행했는데요. 백중 행사에 동참하신 신도분들의 따뜻한 마음이 모여 추석에 전달될 후원 물품이 마련되었습니다. 이 뜻깊은 나눔이 이루어진 후에는 망자의 넋을 기리는 관음시식이 이어졌습니다. 영가에게 음식을 올리며 마지막으로 극락왕생을 기원하는 자리였습니다.
오늘 막제까지 여러분들을 대신해서 앞에서 조사님들
그리고 49일 동안 백중 행사를 위해 묵묵히 봉사해주신 모든 봉사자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마지막 회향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그동안에
그분들의 따뜻한 손길 덕분에 행사가 더욱 빛날 수 있었습니다.
억수같이 쏟아지던 비가 거짓말처럼 멈추며 마침내 소대의식이 시작되었습니다. 빗속에서 젖었던 마음도 함께 맑아지듯 신도들은 감사한 마음으로 소대봉송을 올렸습니다. 영가들의 위패가 불길 속에서 하늘로 올라가는 모습을 바라보며 모두는 평안을 기원했습니다. 비가 억수같이 쏟아지던 날, 용주사는 간절한 불심으로 가득 찼습니다. 영가를 위한 기도, 이웃을 위한 나눔, 그리고 그 모든 순간을 함께한 신도님들의 따뜻한 마음이 모여 감동적인 백중회향을 완성했습니다. 비를 뚫고 피어난 깨달음의 꽃처럼 용주사의 모든 인연들이 부처님의 자비 속에서 평안과 행복을 얻으시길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용주사 백중 회향 및 하안거 해제 현장이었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